유... 하! 안녕하세요, 배돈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Only Climb라고, 제가 Only Up을 옛날에 깼었는데 이제 그게 지금 대한민국에서 잠깐 히트를 쳐가지고 흥을 했었죠. 그래서 그런지 이제 타 게임사에서 멀티 버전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이 게임을 설치한 시청자들이랑 어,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오! 야, 여기 날먹이다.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아, 이거 근데 혼자 하니까 좀 아까운데요, 여러분? 이거 좀 내기 걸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진호 부를까요? 진호야, 점프킹 같이 할까? 같이 할래? 진호야, 할래?
뭐야? 예, 형, 뭐 같이 하자고요?
어, 디코, 디코 와봐.
예, 형.
같이, 같이 할까, 이거?
예?
이왕 지금 나온 거 신작인데 같이 하자. 내기 뭐 걸고 하자.
아.
아, 들리십니까?
그래.
형님, 근데 이거 함정도 있는 거 아십니까? 저 올라가다 함정에 당했거든요, 지금?
어어.
아, 미용도 지금 연습하지 말라고. 너 왜 계속
아니, 방금 올라갔는데 바닥으로 떠, 떨어졌어요.
아, 아, 나 나온나. 메인 화면 나와라. 이제 연습 금지다.
아, 진짜.
아, 나오라고요, 지금?
어.
알겠습니다.
벌칙 정해서 어쨌든 벌칙 걸어서, 걸어서 우리 한번 하자.
나왔습니다.
꼴찌가 게임 사주기랑 치킨 치킨 어 치킨 쏘기 하자.
네, 치킨독이랑. 오케이.
피자도 쏘고.
오케이.
아니다, 치킨 피자 족발 할까? 세 마리 세 개 할까? 돈 좀 돈 좀 깨.
아니, 배 많이 고프세요, 배돈님?
<laughs> 아니야. 맞다.
아니, 배가 많이 고프면 밥을 먹고 와야지 뭐 얼마나 먹으려고 하세요.
얼마나 먹으려고.
치킨 피자 족발 족발 쏘기.
그냥 올라가기만 하면 된다?
그치. 어.
아, 이렇게 올라가?
이런 식으로 쉽지? 진호야.
아.
아이씨.
아, 잠깐만. 어. 아, 지금 누가 위험해. 너무 잘 올라가는데요? 아, 잠깐만. 아, 같이 가.
아니 뭐하냐.
기다려줘. 아니, 기다려줘.
아,
기다려줘.
아니 이 새끼.
아, 니네 배를 나 한 번도 안 해봤다. 올려를 안 해봤어. 아이씨, 뭐야.
아니 뭐하냐. 야, 허리만 걸쳐도 돼. 잡을 수 있거든.
아, 라찌님 데려왔어요? 아, 그럼 저는 다, 저는 다른 두 분 초대하고 있을게요.
아,
아니, 나 좀 데려가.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씨, 왜 안
어머니, 잠깐만.
아니 뭐하냐 이 병신아.
올라가죠? 아니, 그냥.
허리를, 그렇지.
아, 이렇게?
그래, 박, 받기만 하면 돼.
어. 아, 점프를 굳이 할 필요가 없구나.
그래.
아.
아, 이 새끼 진짜.
아, 사람이 못할 수도 있지요.
뭐 하노 니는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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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이 새끼 존나 못하네 진짜.
아.
밀지 밀지 마. 이제 밀지 마. 우리 밀면 반치 초반이잖아.
아, 그래.
막하네.
야, 야, 초반에 밀지 말자. 초반에.
그래.
어, 초반에. 어, 나, 나 좀 감 좀 잡게. 형, 이거 점프로 갔어?
어.
오케이.
오케이, 쉽지?
에?
쉽지?
아, 아, 좀, 아, 좀 더 해보자. 아, 밀려고 하지 마봐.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우리 안 밀기로 했잖아.
아, 나도.
막하네.
아이씨.
오.
어, 잠깐만. 어, 형, 형.
우와, 씨.
어.
나왔다.
뭐하냐, 좀 빨리 온나.
어?
아니 저 새끼는 진짜 진짜 개 못한다. 나 일단 치킨 먹으러 가야겠다.
아, 나 이거 처음,
치킨 먹으러 가야겠다 이제. 야, 우리 올라가자. 안 되겠다.
어.
나 이거 처음부터 해야 돼, 이거?
어.
형님 뒤통수가 얼얼한데요. 맞나요?
<laughs>
아, 그래. 야, 게임 눈이,
아니.
야, 이 새끼야.
게임 난이 너무 높아.
야. 어! 아이씨.
잘 가십시오.
내려와, 나 길 소리에서 한명 내려와.
아, 안녕히 계십시오, 형님. 저 먼저 갑니다.
그래, 빨리 한 명 떨고 와. 나 길.
배돈님, 제가 보이세요, 이제?
어.
제가 여기서 몸통 날리기 되나요?
뭐? 네가 당할 수도 있는데.
<laughs> 배돈님이 점프하면서 몸통 박치기가 가능할까요? 아니면 제가 몸통 박치기 하는 게 더 빠를까요?
아, 형, 나 길을 잃었어, 형.
어, 오늘 한번 해볼까?
형.
하지만 형님, 저는 아시죠? 형님에게 의리 있는 거. 그러지, 그러지 않겠, 않겠습니다.
아, 미엄이 나 길을 잃었어. 빨리 알려줘. 어디로 가야 돼? 미엄이 형.
예?
어디로 가야 돼?
<laughs> 쟤 뭐하냐? 니 뭐하는데? 아니 지 혼자 지 혼자 떨어지고 앉아.
형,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
지 혼자
뒤를 못 봤습니다, 형님! 뒤가 뚫리는지 몰랐어요!
지 혼자 배.
아, 형 어디야?
어, 니 어딘데?
아, 형, 그래. 자꾸 원래 형 혼자 올라가면 이게 노잼이다, 이거. 좀 서로 같이 모여가지고 같이 경쟁을 해야 재밌지 않을까, 형?
지금 경쟁 중이잖아요. 지금 꼴찌 찐호님 아닌가요?
어.
아니, 아니라 좀 이게 우리 같은 화면에 좀 담기는 모습이 보여야지. 너무 지금 독주하는 것 같은데?
누가?
어? 아, 형, 형.
나? 아니 나 아직 별로 안, 높게 안 올랐어.
어. 아, 형 너무 독주한다. 한 번씩 떨어지고 해야 시청자들도 재밌지.
찐호님 멘탈 나갔다는 소문이 들립니다, 벌써.
아씨, 뭐야?
호로 차차.
아, 근데 이거
얘들아 언제 올라오니?
아, 안전빵을 갈까?
호로 차차.
형님 치셨습니까?
태초마을이야. 이제야 도착했어, 피카츄.
아, 누구 떨어지는데요? 저 뭐지? 아, 컨테이너 박스에 누가 떨어졌는데요? 이 스파이더맨 같은 거 하나? 형님이십니까?
어.
감, 감 보고 있는데 저기? 배돈 형? 배돈 형인 것 같은. 야, 뭐야? 아이씨!
제자리 점프 안 돼 이거!
야, 야 어딘데 얘들아 어디야?
어? 어떤 개야! 누구야? 누구야? 비행기에서 떨어뜨린 거다. 누구야?
야, 야 빨리 어딘데 다. 야 빨리 좀 올라와라. 열심히 좀 해라.
아, 형 벌써 지금 챕터 투잖아.
나 챕터 떨어졌어 씨벌.
그냥 떨어지면 챕터 원까지 와?
어.
좀 오반데?
아, 찌르님 꺼지셈.
아, 뭐가 뭐가.
거기 있는 거 다 보여요, 찌르님.
아, 가자. 이거 같이 가자고. 배, 배 타자 같이.
아, 빨리 나오래.
같이.
먼저 타셈. 아, 빨리 타셈.
아이가 같이 배 타자.
빨리 타셈, 빨리.
아이가, 아이 같이 타게.
아, 빨리 타셈.
아, 빨리 와. 같이 탈 거야 나 너랑.
아, 빨리.
너 탈 거야. 아, 아, 뭐, 뭐, 오지 마, 오지 마.
아, 빨리 꺼지셈. 아, 빨리 타람, 타셈, 진짜 뒤짐, 진짜로.
아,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케이. 어, 오지 마, 오지 마. 어, 수고염.
뭐하냐 그 참 찐따들끼리. 아 빨리 올라올 생각해야지.
어, 수고염.
뭐 저그들끼리 아직 저기서 놀고 앉아있노.
어, 수고염. 어, 알아, 말아, 말아, 말아. 어, 말아.
아! 아! 야!
야, 저거 떨어졌다. 떨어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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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다.
살았어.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미유 빨리 가자. 다음 챕터로.
아, 빨리 타셈!
우리도.
아니 쟤네 아직도 저러고 있냐? 좀 게임을 해 임마. 아.
넌 뒤졌다. 넌 내 평생의 적이다 이제.
<laughs>
아, 멀리 안 떨어졌네. 여기 어차피 안전지대 있었네, 밑에.
네, 좀, 좀만 기다려주세요.
오.
속보 이진호 집 자는 중 크크.
아, 여기로 가야 돼? 아, 나 여기 너무 싫은데.
태초 마을이야.
진호야 인상 펴, 인상 펴. <laughs> 야, 챕터 쓰리 생각보다 빡세. 조심해라.
예, 그래 보이는데요. 지금 저기도 지금 호우도 있는데, 호무새도 있는데, 잠시만.
어, 거기 좀 거기 좀 대근하다.
호! 하고 있는데, 저기도. 와, 어떻게 올라가냐, 저기. 저 위에 깔짝깔짝 되는 거 저거 뭐지? 저게, 저 용이구나.
와! 아!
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laughs>
아, 야, 떨어졌으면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뭐 떨어지는 소리 났는데?
아이 씨부랄 거.
아, 무조건 태초 마을이라며.
아, 씨발 진짜 족같다.
아, 진짜 형 너무 족같다 진짜. 나, 이, 나, 난 역시 이런 게임 안 맞나 봐. 나 스팀 게임은 나는 진짜, 난 스팀 게임에 재능이 없나 봐.
아, 나 태초잖아, 이러면.
태초 마을이야.
어?
<laughs>
내 캐릭터도 어이없어서 멈췄잖아, 씨발. 내 캐릭터 손티로 죽었잖아, 씨. 아, 나만, 나만 맨날 떨어져.
이러다 나 떨어져서 너네랑 만날까 무섭다. 씨.
형 근데 진짜 한 번만 내려오자, 한 번만. 재미있게.
나도 언젠간 너네를 만날 날이 오겠지? 언젠간 글로 갈 거야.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간 거야?
으허, 호호, 유호, 우호, 라호, 우호.
괜찮을 걸까, 배돈님?
어.
어, 도라지님이 지금 더 위에 있어?
좆됐다. 좆된 것 같은데?
야, 이거 어떻게 타셨지? 네, 같은 회사 아니에요.
아, 야, 이거 아, 아, 아무리 봐도 이거 점프, 이 점프 돼 이게?
여기서 타신 건가?
아니, 이, 이게 점프 되나? 이, 이거 안
게임 족같이 만들어놨네 이 새끼들.
진짜 인정. 어, 야, 이씨, 이게 돼. 야, 안 된다 했잖아, 이거.
아, 야, 아,
아이, 아, 이거 안
아,
아, 이거는
된다니까.
올라가셨어?
진짜 아닌 것 같다.
아, 부럽다.
진짜 이 개씨. 두시다. 아,
배돈님 어디까지 떨어지셨어? 태초야?
배돈 태초라고? 형 태초야? 아, 태초 아니네. 이 형이 무슨 태초야.
아니, 여기 껴, 자꾸.
근데 이 찌노가 진짜 개같이 못한다. 쟤는 잘하는 게 뭐야?
아니, 씨발.
이거는 온리업 해본 사람하고 안 해본 사람 그냥 차이야.
형님, 저도 태초입니다.
<laughs>
저도 다시 내려왔습니다, 형님.
찌노랑 같이 올라와라.
예, 알겠습니다.
어, 그래. 미엄이 어서 오고 자리하고.
예. 예, 형님.
와. 아! 아, 씨발, 나 대충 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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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에, 웰컴.
게임이 덜 만들어졌어. 존만 게임.
아, 형, hi. 형, 이거 나, 나, 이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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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죽었나 본데?
아, 형, 이거, 형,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이제 하지 말자. 동맹할까?
아, 형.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늘 깰 때까지 해야지. 맞지, 다들?
예, 예, 맞죠, 맞죠.
어, 깰 때까지 할 거지, 찐호야?
예? 아, 저는 형님,
어,
예라네요.
형, 형님이. <laughs> 아, 형 할 때까지 해야지.
좋아, 좋아.
형이 하는데.
좋았어, 좋았어. 혹시 하기 싫으면 미리 말하고.
아, 또 같이 하는데 또 어떻게 하기 싫다고 말합니까? 그게 사람입니까?
어? 아이, 씨부랄 거.
방금 누구 떨어졌는데 혹시 햇님이십니까?
어,
에, 뭐 지금 호스트가 아닌데 내가 안 걸리십니까?
어, 나 렉은 안 걸리는데 족같네.
아, 오케이.
아니, 나 아까 진짜 일 등이었는데, 아, 왜 이렇게 됐냐. 아! 아, 씨발, 진짜, 이씨. 야, 이거 진짜 멀티 렉 있나 본데?
그래, 있다니까요.
있어요, 멀티렉, 진짜로.
있죠.
근데 찐호님이 꼴등해야 내가 안 살 수 있잖아, 찐호님.
섭섭하게 왜 그래?
얘들아, 뭐,
미안해, 찐호님. 한 명은 살아야지, 살 사람 살아야지.
뭐 그 치킨이 의미가 있나? 이제 깨는 게 중요하지 않겠나?
거기서 또 계속 그냥 밀려서 떨어지고, 그냥 떨어지고 이래가지고 길 몰라.
몰라도 돼, 몰라도 돼.
여기서 그냥 길 따라 쭉 가면 되나?
응.
나 아까 길 따라가다가 나 다리가 무너졌거든, 길이?
내려간다 저 바닥으로 떨어지는 빗방울 마냥 땅에 추락한다.
난 그런 적이 없어가지고. 아, 괜히 이러다 떨어질까 봐 무서워.
여기, 여기가 안전한 선택 아니에요? 여기가 더 안-
묻지마, 묻지마, 야. 혼자 해. 뭘 자꾸 묻냐, 너는, 어?
아, 예. 아니, 좀 섭섭하네.
섭, 섭섭하네요.
아, 되게 섭섭하게 하네. 참, 진짜.
에, 섭섭하다네요.
아, 좀 물어보면서 좀, 어? 떨어지기 싫으니까 좀 이렇게, 어?
<laughs>
나도 진행 좀 해보고 싶으니까 좀 물어볼 수도 있지. 그거를 막, 좀 물어봤다고 사람 것처럼.
알았어, 알았어. 물어봐, 물어봐. 알았어, 물어봐. 물어, 물어봐, 물어봐. <laughs>
도로로 떨어져서.
좋습니다.
저 누구야?
어, 이거, 어, 배돈 여기 있네.
어, 어.
형이지?
저, 아, 이거 찐호님이랑 배돈입니다.
예, 형 가봅시다, 형.
따라와, 따라와. 여기 밑에 쓰레기통 있거든? 이걸 밟고,
예.
촤스! 앞으로, 직진.
어?
해서 여기 탁 착지해야 되는 거야.
아하. 너무 빡세 보이는데?
그렇지, 빡세지. 남자라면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아니, 형.
와라.
이거 아니, 이거 쓰레기통 실패하면 날아가는 거 아니야?
맞다. 와라.
아, 형, 이거, 형.
빨리 와라. 뭐 하냐.
잠깐만. 여기서 쓰레기통 밟고 그걸로 날아가라고.
어. 이쯤 뒤에 누구야? 묘묘인가?
저요, 저, 저 구경하러 왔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보려고 어떻게 하는지.
아. <laughs> 병신 새끼! 점프도 안 하고. 아니, 진짜 저 병신이냐? 아니, 뭐하냐?
아, 진짜 뭐야?
아니, 뭐하는데, 너? <laughs>
씨.
아니,
에라이씨. 난 저쪽으로 갈란다, 씨.
왜 니가 뭐하는데 온나 뭐하는데?
<laughs>
임마 저기서 등산하고 있네 씨발.
형님 잘 보십시오.